버스를 눈앞에서 놓쳐버려. 문지방에 발가락 불수해. 소리 나면 땅바닥에 내 동생이 안돼 안돼. 갈비를 음영영 십 분짜리 혓바늘이 태어나. 무심코 본 핸드폰 배터리 삼 퍼센트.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세상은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할까?
왜 나한테만 있단 일이,
왜 나에게만 이런 쓰레기 같은 일이. 피하려고 별짓 다 해봐도 나는 나약한 인간인걸. 엉엉엉엉엉엉. 지금 이 순간에도 사촌 동생의 레고를 밟았어. 그래, 오늘은 별일 없을 거야. 어젠 너무 재수가. 아, 그래, 액땜했다 생각하고 세수하고 이나 닦고 미끄러짐. 면도하다 피남. 아, 눈에 비누 들어가. 아니 진짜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세상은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할까?
왜 나한테만 있단 일이,
왜 나에게만 이런 쓰레기 같은 일이. 피하려고 별짓 다 해봐도 나는 나약한 인간인걸. 엉엉엉엉엉엉. 지금 이 순간에도 사촌 동생의 레고를 밟았어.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이런 재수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냐고.
너가 대본을 짰으니까.
네?
그러니까 너 때문이지.
그렇구나. 징기로 달성.